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자연스럽게 여자랑 진도 뺄 수 있는 장소 top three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자연스럽게 여자랑 진도 뺄 수 있는 장소 top three. 첫 번째, 핑크빛으로 물든 장소. 갑자기 핑크빛으로 물든 장소라는 말에 의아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진짜랍니다. 핑크빛 하면 떠오르는 게 있죠? 네, 바로 벚꽃입니다. 그러니까 봄에 스킨십 진도 나가기 가장 좋은 장소는 벚꽃놀이 하는 곳이죠. 벚꽃놀이가 썸남 썸녀가 스킨십을 하기에 가장 좋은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썸녀 혹은 썸남과 길을 걸을 때면 항상 안절부절하지 않으셨나요? 손도 잡고 팔짱도 끼고 싶은데 해도 될지 말아야 될지 괜히 잡았다가 오버라고 생각하면 어쩌지 고민이 되고 말이죠. 늘 망설이기만 하셨죠. 이제 이런 고민은 그만하세요. 벚꽃놀이만 가면 해결된답니다. 바로 벚꽃이 사람의 경계심을 풀어주기 때문이에요. 평소보다 스킨십을 더 잘 받아줄 거란 말이죠. 혹시 벚꽃 보러 가서 기분이 차분해지거나 마음이 말랑말랑해지고 몸도 나른한 느낌 받아본 적 있지 않나요? 그것은 바로 벚꽃이 가진 분홍색 때문이에요. 어떻게 색깔 하나가 그런 일을 할 수 있냐고요? 오랜 시간 이어져 온 여러 가지 색채 심리 실험에 따르면 분홍색은 사람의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준다고 해요. 이런 사실은 실제 예시로 알아볼 수 있는데요. 한 심리학자가 미국 시애틀 소년원에 수감 중이던 아이들의 방 천장을 분홍색으로 칠했다고 해요. 단지 천장색만 바꿨을 뿐인데 시간이 지나자 늘 화로 부글부글 끓고 예민하던 아이들이 확 달라졌다고 해요. 특히 타인에 대한 경계심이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마음뿐만 아니라 심지어 긴장한 몸까지 풀어준다는 사실입니다. 다른 실험에서 사람들에게 커다란 핑크색 종이를 계속 보게 했더니 글쎄 바짝 긴장했던 근육들이 나른하게 풀어져 버렸다고 해요. 그러니까 좋아하는 여자와 진도 빼고 싶으면 핑크빛으로 물든 곳으로 가세요. 봄에는 벚꽃놀이 가고 가을엔 핑크뮬리 보러 가면 되겠네요. 이렇게 분홍색에 둘러싸여 있는 썸남 썸녀는 분명 마음도 말랑말랑해져 있고 몸도 왠지 나른한 상태일 거예요. 손도 잡고 팔짱도 끼고 어깨에 머리도 기대보고 싶을 거라는 거죠.
다시 말해 벚꽃놀이 또는 핑크뮬리 구경 가기가 가까워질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너무 부담스럽게 구는 건 금물이에요. 적당한 스킨십으로 썸녀의 마음을 사로잡아 보세요. 세상이 분홍빛으로 물들 때를 놓치지 마세요. 두 번째, 어두운 장소. 이제 막 연애를 시작한 커플이 있습니다. 서로 좋아하는 마음은 가득한데 아직 부끄럽고 서툴기만 한 두 사람. 이번 주말 데이트에는 정말 특별한 사이가 되고 싶은데 뭘 하면 좋을지 막막하기만 할 뿐이에요. 이렇게 아직은 조금 어색한 연인 사이를 더 끈끈하고 가깝게 만들어줄 수 있는 데이트 장소가 있는데요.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어둠 속의 일탈 실험. 스워스모어 대학의 케네스 게겐 박사는 실험을 위해서 성인 남녀를 모집했어요. 그리고 이들을 네 쌍씩 나눈 뒤 한 그룹은 밝은 방에, 또 다른 그룹은 앞도 보이지 않는 깜깜한 방에 넣어뒀습니다. 그 다음 참가자들에게는 한 시간 동안 마음껏 이야기를 나누거나 스킨십을 해도 좋다고 설명했어요. 물론 게겐 박사는 카메라와 녹음기를 통해서 두 개의 방을 빠짐없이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실험을 시작해보니 아주 재밌는 일이 벌어졌어요. 바로 어두운 방의 참가자들이 대화도 훨씬 더 깊어지고 스킨십도 많이 하더라는 거죠. 방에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서로의 얼굴을 쓰다듬거나 키스를 하는 등 스킨십도 더 진해졌습니다. 실험이 끝난 후 참가자들에게 물어보니 밝은 방에서는 단 삼십 퍼센트만이 스킨십을 하고 싶다고 말했지만 어두운 방에서는 무려 팔십 퍼센트 가까이 성적으로 흥분했다고 얘기했어요. 불과 한 시간 만에 뜨거운 사이가 된 거죠. 이 연구를 이끈 게겐 박사는 이렇게 설명했어요. 주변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아무래도 다른 사람을 덜 신경 쓰게 됩니다. 바로 옆에 있는 사람에게 집중하다 보니 친밀감도 쉽게 느끼게 되고 솔직히 은밀한 분위기가 만들어집니다. 그러다 보니 스킨십도 더 자연스럽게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또 다른 연구에서는 어두운 곳에 있을 때 서로를 보다 친밀하게 느끼고 더 많이 의지하게 된다고 합니다. 즉, 앞이 보이지 않는 상황이 서로 도와주려는 마음을 들게 하고 사이도 가깝게 만든다는 거죠. 이 연구 결과를 보니 끈끈한 연인 사이가 되기 위해서 어디로 가야 할지 감이 오시죠? 정답은 바로 어두운 장소랍니다. 어두컴컴한 극장이나 은은한 조명으로 한껏 분위기를 낸 레스토랑에서 데이트를 하면 더 가까운 사이로 발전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불빛이 은은하면 얼굴에 있는 잡티도 잘 보이지 않아서 더 예쁘고 잘생겨 보이기까지 하니 그야말로 일석이조일 거예요. 아직은 조금 어색하고 부끄러움이 많은 연인이라면 둘만의 오붓한 공간에서 손 꼭 잡고 영화 한 편 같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좋아하는 여자와 더 끈끈해지고 진도 빼고 싶을 때는 어두운 장소로 가보세요. 세 번째, 좋은 냄새가 나는 장소. 프랑스 남부 브리타니 대학 개겐 교수는 헌팅 성공률을 높이기 위해서 연구를 하다가 냄새와 헌팅 성공률과의 상관관계를 생각하게 됐어요. 냄새만큼 사람의 감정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것도 드물지. 이 냄새가 헌팅 성공률도 높이지 않을까? 개겐 교수는 헌팅 명당을 찾기 위해서 근처 대형 쇼핑몰에서 직접 실험해 보기로 했어요. 교수는 먼저 쇼핑몰에 있는 상점을 두 가지로 분류했습니다. 우선 첫 번째, 근처에서 좋은 냄새가 나는 곳. 예를 들면 빵집, 케이크 가게, 커피 로스팅 카페 등등. 두 번째, 근처에서 아무 냄새도 안 나는 곳. 음반가게, 옷가게, 은행 등등. 그리고 나서 다섯 명의 남자 도우미를 고용해 여러 상점 앞에 서 있다가 지나가는 여자의 전화번호를 물어보게 했어요. 과연 냄새는 효과가 있었을까요? 다섯 명의 남자 도우미는 총 사백 명의 여자들에게 전화번호를 물어봤습니다. 그 결과 냄새에 강력한 효과가 나타났어요. 똑같은 남자가 전화번호를 물어봤는데도 냄새에 따라 결과는 크게 달라졌거든요. 헌팅 성공률은 좋은 냄새가 나는 곳이 이십삼 퍼센트, 아무 냄새도 안 나는 곳이 십삼 퍼센트로 나온 겁니다. 즉, 좋은 냄새가 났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헌팅 성공률이 두 배 가까이 높아진 거예요. 어떻게 이런 결과가 나올 수 있는 거죠? 좋은 냄새는 여자에게 긍정적인 감정을 떠올리도록 만듭니다. 이런 상태가 되면 여자들은 남자의 부탁을 더 잘 들어주게 돼요. 위의 상황에서는 전화번호를 알려달라는 남자의 부탁을 더 쉽게 들어주게 된 거죠. 빵 굽는 냄새나 커피 볶는 냄새뿐만 아니라 일반적으로 우리가 좋다고 느끼는 냄새들은 비슷한 효과를 나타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자에게 접근할 때는 외모나 화술만큼이나 냄새 또한 큰 비중을 차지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꼭 전화번호를 물어보는 상황이 아니더라도 상대방의 호감을 얻고 싶다면 자신과 주변의 냄새를 꼭 체크해보세요. 특히 남자들은 평소에도 스킨이나 은은한 향수로 체취 관리해 주시고요. 연애 확률이 두 배는 높아질 거예요. 지금까지 여자랑 자연스럽게 진도 빼고 싶을 때 가야 하는 장소 탑 쓰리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첫 번째, 핑크빛으로 물든 장소. 두 번째, 어두운 장소. 세 번째, 좋은 냄새가 나는 장소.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